유도 경기를 보면 선수들이 세게 매치기를 당해도 심각한 부상 없이 다시 일어납니다. 비밀은 바로 유도 매트에 있습니다. 유도 매트는 보기엔 단순한 바닥 같지만 안쪽은 고밀도 폼과 특수 섬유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단단해 보이지만 실제로 충격이 가해지면 순간적으로 압력을 흡수해 선수들의 몸에 가해지는 타격을 크게 줄여줍니다. 그런데 너무 푹신하기만 하면 선수들이 자세를 잡을 때 안정감이 떨어지고 기술이 제대로 걸리지 않겠죠? 그래서 국제유도연맹은 충격은 흡수하되 움직임은 지탱할 수 있을 정도의 매트 경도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유도 매트는 쿠션처럼 부드럽고 바닥처럼 단단한 두 가지 성질을 동시에 갖춘 과학적 장치입니다. 이 덕분에 유도는 위험한 격투가 아니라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스포츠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거죠. 구독과 좋아요 톡 한번 눌러주세요.